자, 오늘 이것만 연습하면은 초보에서부터 챔피언이 될 때까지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 잽잽 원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기본적인 자세는 다리를 넓게 벌리고 낮게 벌려서 자, 중심 변화에 강하게 만들어야 되죠. 예, 어떤 경우에는 이제 다리를 좁혀서 그냥 편하게 서 있으라고 하는 얘기도 있는데, 자, 이런 거는 저희가 하체를 강하게 만들거나 그리고 중심 변화를 몸으로 느끼거나 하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힘들더라도 다리를 넓게 낮게 확보를 해서 중심을 잘 잡은 다음에 중심 변화에 우리가 저항을 잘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효율적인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자, 정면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앞다리가 뒷다리를 가리는 경우에는 우리가 정면을 봤을 때 앞 뒤로 움직이면 쉽게 중심을 잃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죠. 그래서 다리를 대각선으로 벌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대각선은 TV의 인치가 길수록 넓은 TV가 만들어지죠. 자, 이것도 똑같이 우리가 대각선을 넓게 잡을수록 각도가 비스듬할수록 더 넓은 기저면, 넓은 사각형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넓게 잡아줄수록 우리가 중심 변화, 앞뒤 좌우 중심 변화에 가장 강한 자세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서 다리를 넓게, 낮게, 앞뒤로 움직여보고 앉아보기도 해보고 해서 우리가 양발 사이에 50대 50 중심이 확보가 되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느껴보세요. 눈을 감고 마음대로 움직여도 중심이 어느 정도 앞으로 쏠려 있는지 뒤에 있는지 그걸 한 번씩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손을 올려주면서 가는데, 이제 보통 자세를 잡기 힘든 이유가 사람들이 얼굴을 맞아본 적이 없고 막아본 적이 없고 공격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손을 올려야 될 필요성을 잘 못 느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코치님들 한 번씩 와서 빵빵빵 때려주면은 맞기 싫어서 이제 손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그런 필요성을 느끼기도 하는데, 사실 혼자서는 그런 거 느끼기가 좀 어렵죠. 자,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자, 이 손가락 주먹을 쥐었을 때, 자, 이 꺾어지는 부분을 광대뼈 아래에다가 딱 놓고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팔꿈치를 최대한 몸 쪽으로 붙여서 일자를 만들어 준 다음에 앞손을 정면으로 봤을 때 만약에 거울을 보면은 내 입을 가리는 정도, 이 왼쪽 팔꿈치도 똑같습니다. 왼쪽 팔꿈치도 옆으로 벌어지는 게 아니라 몸 쪽으로 붙이되 뭐 일자로 만들기는 어렵죠. 그래서 살짝 비스듬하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쪽은 몸 쪽으로 최대한 붙여서 자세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뒤로 움직일 건데, 앞뒤로 움직일 때 다리 넓이가 변화가 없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앞으로 갔는데 다리가 좁아지면은 처음에 잡았던 그 자세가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리를 넓게 넓게 잡았을 때 앞으로 나가면서도 똑같은 거리, 똑같은 거리, 예, 앞뒤로 움직이는 연습을 한번 해봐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자, 해서 우리가 다리가 어느 정도 넓은지 그리고 중심이 양발 사이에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려면은 어느 정도 움직인 다음에 앉아보세요. 예, 살살살살 눌러보면은 중심이 자연스럽게 앞발로 쏠리지 않고 뒷발로 쏠리지 않고 양발 사이를 유지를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앞발로 쏠렸을 때 눌러보면은 앞다리가 굉장히 피로감이 확 몰려와요. 그래서 힘드니까 좀 덜 힘들려고 본능적으로 뒤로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눌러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해서 앞뒤로 움직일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쉽게 하려고 하는 그런 본능, 네, 그거를 이겨내야 되는데, 자, 쉽게 하려고 하는 본능은 어떤 거예요? 저희가 여기서 자세를 잡았을 때 앞뒤로 움직일 때 발만 움직이는 연습. 네. 자, 이러는 경우는 저희가 연습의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갈 때 무겁게 가야 돼요. 최대한 무겁게, 무거운 느낌이 가야 됩니다. 우리 체중이 앞으로 넘어갔을 때, 뒤로 왔을 때, 우리 다리에 무게중심이 확실하게 실려야 되는데, 가벼운 경우는 뭐예요? 몸이 안 움직이고 다리만 움직일 때, 다리는 움직이지만은 몸은 굉장히 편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주의하면서 연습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잽잽 원투를 들어갈 때 손을 쭉쭉 뻗어주는 거죠. 예, 저희가 연습을 할 때 엄지손가락이 위로 가는 게 아니라 엄지손가락은 수평을 바라볼 수 있게 쭉, 쭉, 쭉. 예, 자, 여기서도 우리가 손은 얼굴 높이로 가면은 뭔가 조금 연습은 되겠죠? 근데 뭔가 비율이 좀 안 좋아 보이죠? 예, 아름다운 자세를 만들려면은 우리는 이 앞으로 어깨 높이로 곧게 뻗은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가슴 앞으로 쭉 어깨 높이로 가되, 자, 몸이 같이 움직이고 다리 간격 유지, 몸이 같이 움직이고 다리 간격 유지. 예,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데, 자, 잽은 그래도 쉬워요. 근데 마지막 이제 뒷손이 나갈 때가 조금 헷갈리는데, 잽, 잽, one, two. 예, 뒷손 넘어갈 때 우리가 대충 때리면은 손만 나가는 느낌이죠. 자, 옆에서 한번 잠깐 보시면은 손이 나갔을 때 왼손보다 멀리 나가는 게 뒷손이 돼야 돼요. 우리는 사실 상대방이랑 앞손이 가깝기 때문에 앞손이 뒷손보다 멀리 나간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뒷손이 앞손보다 더 길어야 돼요. 자, 그러려면은 저희가 상체를 확실하게 비틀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어때요? 자, 여기서 잽, 잽, one, two 이게 아니라 잽, 잽, one, two. 예, 비틀어서 몸으로 만들 수 있는 최대한의 거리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몸의 중심이 양 다리 사이에 있어야 돼요. 이제 일부러 거리를 맞추려고 상체 회전 대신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잽, 잽, one, two. 예, 몸이 앞으로 나가버리죠. 예, 중심은 잃어버리고 실전에서 상대방과 위험한 상황이 생기게 되는, 예, 중심을 잃어버리는 반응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자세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주의해야 되는 거, 잽, 잽, one, two. 예, 몸을 최대한 비틀어서 가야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몸이 비틀어지는 건 어떻게 할 수 있나? 뻗었을 때 우리가 팔을 펴보면은 이 팔이 어디로 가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 뒤로 갈 수 있게 가야 몸이 최대한 비틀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때요? 여기서 팔을 뻗지만은 이런 느낌. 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죠. 그래야지 몸이 최대한 비틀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서 이거를 맨손으로도 연습할 수 있지만 이런 막대기 봉이 있으면 훨씬 더 편해요. 해서 어깨 위에 올려놓고 몸을 비틀어 보면은 내가 어디까지 몸을 비트는 느낌이, 어디까지 비틀 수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왼쪽 다리, 발은 움직이지 않고 몸을 비틀고 뒷손 쪽 어깨를 앞으로 쭉 밀어주면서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 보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보내보는 거죠. 자, 해서 쭉, 쭉. 네, 이게 돼야 되겠습니다. 자, 이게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아주 좋은데, 우리가 신경 써서 할 때는 확실하게 돌아가는데 스파링처럼 좀 급격한 상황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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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약간 팔만 나가는 그런, 예, 느낌이 나죠. 자, 해서 이거를 저희가 10번 연습해 가지고는 이거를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없어요. 끊임없이 연습해야 되죠. 이거를 우리가 몸풀기 루틴에 항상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체조하고, 그리고 줄넘기 하고, 몸 풀고 달리기 하고 해서 섀도우 복싱 하기 전에 잽잽 원투로 잽, 잽, one, two, 잽, 잽, one, two, 잽, 잽, one, two. 자, 이거를 자연스럽게 몸통 회전, 네, 우리가 보낼 수 있는 주먹에 최대한 멀리 보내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계속해서 만들어야 나중에 이제 무의식적으로 급한 상황이 왔을 때 우리가 잽 던지다 상대방이 가끔 멀리 있을 때 빠박! 네, 멀리서 우리가 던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돼요? 내가 결정적인 순간에 팔은 안 나가는 걸 내가 본능적으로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심을 버리면서 앞으로 나가버리게 되는 거죠. 이런 상황 많이 생기는 겁니다. 나의 기술 부족 때문에 상대방을 맞출 수 없을 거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요. 그래서 내 뒷손에 자신감이 없어요. 근데도 던져야 되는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돼요? 잽잽 원투 던지다가 상대방 보인다, 지금이다 하면은 몸이 앞으로 나가버린다. 그러면서 위험한 상황들이 많이 생겨버리는 거죠. 근데 좋은 건 뭐예요? 상대방이 멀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격을 할 때 중심을 잃지 않고 최대한 멀리 던지면서 맞출 거 맞추고, 바로 다음 동작을 이어갈 수만 있다면 훨씬 더 좋은 전략을 만들면서 우위를 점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를 끊임없이 연습해 보길 바랍니다. 자, 오늘 잽잽 원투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